자, 요거 빠져주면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겠습니다. 과감하게 저점에서 매수를 하겠습니다. 선물 매수, 선물 매수, 풋 매도, 선물 매수, 풋 매도. 자, 저점에서 매수를 합니다. 예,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예, 매수가 되었습니다. 매수존에서 과감하게 매수를 했는데, 자, 수익이 쭉 나고 있는데요. 자, 수익이 쭉 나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자, 요 고점에서 한번 끊어 놓고요. 예, 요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을 해놔 놓고 한 번 더 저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매수존에서 우리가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예, 자, 수급은 매도지만서도 우리가 매수존을 보고 최저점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 선물 매수, 풋 매도. 자, 여기서, 자, 익청이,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첫 타를, 자, 60만원. 자, 60만원 이렇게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지금 요 빨간 선 아래가 매수존이죠. 매수존. 매수존. 예. 매수존인데 수급은 매도예요. 수급은 매도니까, 이렇게 짧게 익청을 하고 매도존에서, 자, 오늘은 매도존에서 매도하면 되죠. 그러니까 매도존을 기다려 가지고 매도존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매도를 하겠습니다. 매도를. 자, 올라오면 매도존이죠. 자, 매도존을 보고 선물 매도, 콜 매도, 선물 매도, 콜 매도를 보고, 자, 매도를 하겠습니다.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매도로. 자, 근데 또 수급이 매수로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자, 요 매도를, 자, 고점에서 매도를 한 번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수급 매도가 있어요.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한번 추가를 했고요. 한번 지금 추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자, 수급이 매수도 있지만서도 수급이 매도도 있습니다. 자, 각자 도생입니다. 각자 도생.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단 추가한 것을 익청했습니다. 지금 수급 1이 매도로 빠져야 되는데 지금 안 빠지죠. 아, 그럼 요 직전 저점에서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빵빠레도 되겠네요. 수급 1이 지금 매수입니다. 매수. 그렇기 때문에 저 수급 1이 매도로 빠져야 됩니다. 안 빠지면은 매수예요. 자, 여기서 익청합니다. 일단 익청을 해놓고 보겠습니다. 자, 빵빠레입니다. 빵빠레, 빵빠레. 자, 빵빠레입니다. 자, 안 되고 있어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자, 빵빠레를 울렸습니다. 자, 110만원. 자, 요렇게 빵빠레를 갖다가 울립니다. 예. 그 근거는 지금 제가 아까 여기 보여드렸죠. 이쪽 생명선 차트에서, 지금 생명선 차트에서 지금 여기에 매도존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 지금 매도존이 있어요. 이 매도존은 요 수급이 매도죠. 요 수급이 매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 제대로 진입을 해가지고 빵빠레를 갖다가 올렸습니다. 자, 요거 저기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매도로. 자, 직전 고점을 보고, 자, 매도, 매도, 콜 매도, 선물 매도, 콜 매도. 자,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예, 매도로 자, 진입이 되었습니다. 요 매도는 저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올라오면은 자, 추가하면 되고요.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추가가 됩니까? 자, 추가. 자, 예. 자, 추가를 했고요. 자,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뭐 올라오는 대로 다 지금 매도를 잡으면 되죠. 쭉 올라오네요. 예, 요것도 자, 매도로 자, 진입을 합니다.
자, 매도로 두 개만 됐어요. 자, 두 개만 됐는데, 예, 자, 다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스닥이 쭉쭉 올라오면서요. 자, 우리 것도 쭉쭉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자, 두 번이 지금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자, 그러니까 세 개죠. 자, 세 개를 자, 두 번째 것에, 자, 두 번째 것에 익청이 됩니까? 두 번째 것에 익청이 아직은 안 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것, 세 번째 것이 두 번째 것에 익청, 예, 그렇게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두 번째 것을 첫 번째 것에 제 꽃놀이패로 자, 익청을 대기시켜 놓고 있고요. 지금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자, 우리가 추가를 해가지고 추가한 것을 자, 지금 또 익청이 됩니까? 자, 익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익청이 되었습니다. 수익이 꽤 많이 나다가 올라오는데 지금 해외 선물이 너무 좋아요. 자꾸 고점을 치받고 있네요. 자, 우리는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진입을 했는데 뭐 손해는 안 봅니다. 왜냐하면 매도존이기 때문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오늘 양수급이 극과 극으로 달리죠. 각자 도생입니다. 각자 도생. 매수를 봐도 되고 매도를 봐도 되고, 우리는 매도를 보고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익청이 됩니까? 자, 여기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여기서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자, 아직 안 되고 있는데요. 자, 익청이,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163만 7천원. 자, 이렇게 수익을 익청합니다. 지금 요 위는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존. 자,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163만 7,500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